오늘의 제품은 Cartier 18K yellow gold 러브 목걸이 제품입니다. 이렇게 bling bling 거리는데요. 자세히 보시면 펜던트에 LOVE, LOVE 이렇게 두 번 써 있고요. LO에 다이아몬드가 하나, 그리고 줄에 또 하나가 있는 제품입니다. 그러니까 줄을 보시면 이렇게 해서 두 줄, 이쪽 면에도 이렇게 두 줄로 되어 있어서 전체로 네 줄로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쪽은 한 줄로 펜던트를 묶고 있고 이쪽은 이렇게 이런 묶음으로 되어 있습니다. 뒷면을 보시면 이렇게 로고만 이렇게 박혀 있고요. 펜던트의 크기는 1.5cm고요. 줄의 전체 길이는 41mm입니다. 이렇게 전체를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줄이 이렇게 네 줄로 되어 있고요. 뒷면을 보시면 약간의 줄을 조정할 수 있게 고리도 하나가 이렇게 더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의 제품은 까르띠에 러브 목걸이 제품이었습니다.